하와이를 갔다 왔잖아요.
오!
먼 길을 다녀오다 보니까 매일 저는 집에서 직장 아니면 집에서 예배만 드리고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라 어디를 나갔다가 오면 예전 같았으면 그 분주함이나 어떤 눌림 때문에 제가 굉장히 힘이 들었을 텐데 묵상을 하고 또 제가 이 정체성을 알고 나니까 어디를 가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번 주 제가 묵상한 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잖아요. 세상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내 마음에 있는 그런 것들인데 제가 예전 같았으면 여러 번 넘어졌을 일인데 생각으로 오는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 환경들, 사람들을 통해서 오는 이런 것들을 화끈히 이기고 있더라고요. 제가 누군지를 아는 거예요. 제가 누군지를 몰랐을 때는 번번이 속았었는데 오늘 이렇게 요한일서 5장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낳으셨잖아요. 내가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물과 피를 흘리셔서 저를 낳은 거예요. 그전에는 제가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제가 이기려고 무던히 노력했었거든요. 정말 이 정체성을 모를 때는 제가 이기려고 얼마나 바둥거렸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늘 넉다운이 되기도 하고 이렇게 믿음이 있을 때는 마치 다 된 것처럼 하다가 대구 아름다운 교회 온 지가 4, 5개월 되고 한 4개월 전부터 제가 이 생각 훈련을 하면서부터 이게 없어졌거든요. 진짜로.
오,
없어졌고 하나님이 낳은 자녀라는 사실이 저는 1도 없이 믿어지는 거예요.
네, 맞아.
이게 믿어지니까 제가 이거 1절 묵상하면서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몰랐어요.
네,
내가 어떤 노력으로 믿은 것이 아니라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이 자녀의 신분이 이 정체성을 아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좀 알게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했는데 이 공격이 진짜 많았어요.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게 있어서 낚시 와도 저는 그 받지는 않지만 공격이 계속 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불화살들을 제가 이걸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생긴 거예요. 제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권세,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랑, 내가 하나님 계명을 지켜야 사랑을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이 계명 지키는 것이 묵상이더라고요.
음,
묵상을 통해서 주님과 사귐이 있어야 되는 거고 사귐이 있어야 그분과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저절로 돼요. 그렇지.
이 관계가 되어야만 사랑을 잉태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
그런 과정이 내 안에서 마음의 씨가 떨어질 때 나는 이 묵상할 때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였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요한이 그랬잖아요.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하려 한다고 그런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제가 계명을 지켜서 사랑하고 이게 아니라 내가 말씀 묵상 앞에 나아가서 그분과 이렇게 교제를 하고 사귐을 할 때 사랑이 저절로 내 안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거를, 그러니까 그 사랑이 나를 통해서 흘러나온다는 걸 깨닫게 하셨고요.
음, 그렇지. 네, 맞아요. 음,
사람 만나고 관계 속에서 내 믿음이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제가 이렇게 사단의 공격을 누트로 알고 그거를 내가 이 확실한 정체성 딱 들이밀어 버리니까 꼼짝없이 떠나가고, 또 하나 이 예수님이 물과 피로 나를 낳으셨던 이 예수님이 그 자녀의 똑같은 신분으로 내게 이렇게 주셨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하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힌 자, 그러면 나는 예수님과 함께 권세를 가진 자라는 것을 이렇게 묵상을 또 하면서 이번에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신 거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내 안에 영적 전쟁 아니면 사단이 우리 형제에게 이웃들에게 뺏어가는 것을 내가 쟁취하는 거야.
예, 예. 맞아. 예.
내가 믿음으로.
맞아요.
근데 이번에 한번 이제 내가 일하는 그 직장의 어르신이 이틀 동안 쉬고 갔더니 그 식중독 같은 거를 이렇게 걸리셔가지고 이런 두드러기가 몸에 제가 없는 이틀 동안 그렇게 부어서 밤에 잠 못 자고 고통스러워했다고.
오.
그래서 그러면 병원 가시자고 그랬더니 병원은 또 안 간다고 그래. 그래서 저는 늘 묵상을 하잖아요. 내 마음속에 나는 어떤 신분인지 난 알고 있고 내 정체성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이길 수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분에게 손을 놓고 기도를 했어요. 예수 이름으로 이 두드러기가 다 이 몸에서 떠나갈지어다라고 선포를 하고 예수 이름으로 이분을 축복해드리는 기도를 하고 났는데,
어, 어, 예, 음, 어, 어, 예, 예, 예,
제가 그러고 기도하고서는 잠깐 다른 일을 하고 오는 사이가 5분이었어요.
음, 어,
근데 그 두드러기가 말끔히 사라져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laughs> 예,
정말 저는 그런 두드러기 본 적이 없어요.
어, 음, 예, 예, 예,
그 두드러기가 말끔히 사라지고 안에 긁었던 그 흔적, 피났던 그 흔적만 남아있는데 하나님 하실 걸 아니까.
그렇지.
그런데 이분이 놀라시는 거예요. 이분이.
어, 음, 어, 어,
제가 그분을 저번 달에 영접을 시키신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얘기하면 다 듣기 때문에 기도를 했는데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니까 우리가 무슨 문제가 생기든 뭐가 있든 예수 이름으로만 기도하시면 된다라고 또 다시 한번 그렇게 설명할 수 있었던 계기가 돼서, 아, 이렇게 내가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님의 그 사랑과 내가 그 정체성을 알고 난 뒤에 저도 넘어지지 않지만 남에게도 이런 그 권세가 나타난다는 걸 하나님이 제게 보여주신 것 같았고, 그래서 이번 한 주 이 묵상을 통해서 오늘 이렇게 요금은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감동을 주셔서 나눕니다.
음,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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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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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나 은혜됐었어요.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걸 우리는 하나님의 나타나심이라고 그래요. 이제 우리 속에 말씀의 씨가 있어가지고 솟아나게 되면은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삶 속에서 밖으로 팍팍 나타나요.
아멘.
그런 식으로 이제 막 병고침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뭐 오만 가지 방법으로 다 나타나요.
아멘.
그런 걸 우리 이제 권사님이 그렇죠.
정말 기적 같았어요. 기적 같았어요. 이따마는 두드러기가 사라지는 거는.
그러니까 바로 사라지니까 엄청나죠 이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세계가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 세계라고.
말씀 묵상하면서 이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물과 성령과 피 증언하신다. 그리고 물과 피가 예수님의 씨, 몸이라는 거. 그리고 그거를 증언하는 것이 성령님이다. 제가 한 주간 계속 하나님, 이게 너무 어려워요. 이거 너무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성령님이 증언해 주신다고, 성령님이 성경을 다 가르쳐 주신다고 했잖아요. 저한테 좀 쉽게 쉽게 알아듣게 좀 가르쳐 주세요. 제가 정말 이번 주는 계속 실험을 했어요. 실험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어제하고 오늘도 이렇게 전체 확실히 마무리가 조금 돼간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하나님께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증언하시는 성령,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탄생하는 거, 이거 제가 좀 이해할 수 있게 해주세요 했을 때 예를 들어 주시더라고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어떻게 잉태했냐. 그러니까 아주 쉬워요. 마리아는 죄인의 몸이었죠. 죄인이네요. 그래, 네 몸이 죄인이잖아. 그 물이란 게 창세기 1장에 보면 모든 그 물질 세계의 근본이 물이거든요. 그 물에서부터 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건 거죠. 하나님이 만든 그 물, 모든 그 물질의 근원인 물을 가지고 거기에다가 예수님 피는 생명이잖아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고 마치 빛과 같고, 그래서 그 물을 활성화시키는 그 빛, 그 생명, 그 생명을 그 마리아 몸에다가 넣었다 그러시는 거죠. 근데 어떻게 넣었냐? 성령을 통해서 들어가게 했다. 그러면 저는요, 그래, 마찬가지로 네 몸에 예수님을 옛날에 구약시대에 놋뱀을 바라보면 그 불뱀이 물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냥 바라만 봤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을 해서 바라만 봤는데 몸이 살아난 거잖아요. 불뱀을 물린 게 똑같다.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네 마음에 정말 그 인정을 하면 예수님이 물과 피로 마리아 몸에 잉태한 것처럼 네 안에 영으로 탄생된다. 그러니까 이 안에 영은 누구냐면 새로운 하나님의 둘째 아들이 탄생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들어오면 또 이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자, 이름을 한번 생각해봐라. 니는 너희 집에 돌림자가 누가 있냐? 우리 집안에는 현자가 돌림이에요. 그 김현수, 김현미, 김현일인데, 맞다. 니는 이제 예수님이 네 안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돌림자로 들어가 있는 둘째 아들이다. 이렇게 저한테 설명을 딱 해주시면서, 그러면 저는 이제 영이네요. 그래, 네가 영이지 않느냐. 그러면 내 이 육체 이거는 뭘 해야 되죠? 네 이 혼과 육은 예수님이 그 죽었을 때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나서 세마포 옷을 벗어서 개놨다고 그랬잖아요. 이 땅에 이 죄 때문에 죽은 혼과 육체는 썩어질 거기 때문에 잠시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죽은 사람들이 네 말을 알아들을 거 아니냐. 네가 만약에 영만 되어가지고 예수님처럼 부활해가지고 막 다니면 사람들이 네 말 듣겠냐? 그러니까 네가 잠시 그 세마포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게 네 혼과 육체다. 이렇게 저한테 이제 설명을 다 해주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제가 뭘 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목사님 새벽기도 때 역대상 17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백성의 주권자로 딱 세우는 그 장면이 아주 저한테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성령의 기름 부은 나단이라는 선지자가 있었고, 또 다윗도 성령의 기름 부은 성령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성령의 사람이 몇 명 안 됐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대는 예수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새로운 영으로 탄생된 우리 예수 이름을 가진 우리가 있고, 하나님이 이제 나단한테 가서 나단 네가 다윗한테 이야기해줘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이 말씀을 하는데 어떤 단어에 딱 꽂혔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언제 딱 이렇게 픽업을 하셨냐면 네가 양떼들을 따라다니던 때에, 우리가 목자면 양을 끌고 다니는 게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항상 주야로 음미하면서 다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양떼를 키우는데 어떻게 키우냐면 그 양떼를 너무 사랑하는 거죠. 마치 하나님처럼 너무 사랑해서 양떼들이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없나 싶어서 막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막 이렇게 연약한 양이 있으면 계속 주시하는 거죠. 아, 저 양 저로 가면 낭떠러지 떨어지겠다 싶으면 막 달려가가지고 그 양떼를 구해오고, 또 곰이 와서 막 물어가면 구해오고, 사자 입을 벌려가지고 구해오고, 이런 거를 하나님이 봤다는 거죠. 네가 양을 따라다니던 너를 내가 데리고 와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았다. 그래 이게 저한테는 뭐라고 적용이 되냐면, 자, 네가 영으로 태어났지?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처럼 계속 이렇게 묵상하고 다니다 보면 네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다. 훈련받게 된다. 그러면 네가 이렇게 행동으로 하게 된다. 그러면 그 행동이 그 싸움의 기술이 생기는 거죠. 아, 이렇게 하니까 곰을 내가 잡아 넘어뜨렸다. 또 사자의 입에서 양을 구해냈다. 하나하나의 전쟁의 기술들이 다윗의 몸에 입혀진 거죠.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한 그 믿음의 역사가 다윗의 몸에, 하나님이 그렇게 훈련을 한 다음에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딱 세웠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저한테, 자, 다윗이 혼자서 싸울 수 있었냐? 아니요. 다윗에게는 30명의 용사, 또 3명의 용사 다 있지 않느냐? 하나님은 이렇게 번성하는 걸 원하시고 생육하는 것을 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그 새 예루살렘 성도 두세 사람이 모여서 이렇게 12지파가 되고 12지파에서 또 나아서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이 원하는 그 숫자, 그 하나님이 번성된 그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는데 그 중에 니는 한 사람이잖니? 그러면 저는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되죠? 너를 이렇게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성령의 사람이 누가 있니? 다윗에게는 나단이 있었지, 사무엘이 있었지. 너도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려 그러면 아주 그 성령의 사람이 너를 잘 인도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되겠지? 그래야 너도 그렇게 양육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봐라, 이렇게 오늘 말씀 그 요한이 말하는 거는 그렇게 계명을 지켜라. 그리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져라. 그리고 또 물과 피로 임하신, 물로만 아니다, 피로 임했다. 그 강조한 그 사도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 그리고 성령이 하나인데 성령님이 증언한다 하는 말은 니한테 성령이 임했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서로 연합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완전히 완성이 되고 하나님이 그 역사를 마무리가 된다. 그러니까 네가 절대 교만해서 네 혼자 독불장군 없고 또 너는 항상 배우고 또 함께 가고. 왜냐하면 다윗도 가다가 넘어졌잖아요. 그럴 때 나단이 잡아주거든요. 그와 같이 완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 네가 세마포 옷 이거 홍과 육 입고 있는 동안에는 함께 연합해라. 그리고 모이기를 힘써라. 그 말씀 항상 이렇게 나눠라. 그런 걸 제가 묵상하면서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과 피, 그 부분들, 마리아가 죄인의 몸인데 마리아하고 요셉하고 동침해가지고 예수가 탄생을 했으면은 죄인의 몸과 죄인의 몸이 죄인의 씨에 의해서 탄생하면 안 되잖아요. 죄인이 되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에 마리아의 움속에 성령이 잉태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성령님이 예수님을 잉태하도록 딱 만들어가지고 죄인의 몸속에 하나님이 육체 성령에 의해서, 그게 이제 성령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성령에 의해서 잉태되도록 딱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제 우리 가운데 우리라는 죄라는 밭, 이게 밭이에요. 우리가 죄인이라는 밭 가운데 성령에 의해서 물과 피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씨가 우리 속에 딱 들어가가지고 나라는 영이 잉태되도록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아멘.
요게 영이 태어나는 방식이에요. 세상에 어린아이들이 태어나는 방식은 엄마 아빠가 동침해가지고 결혼해가지고 탄생을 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하는 방법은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의 씨를 우리 속에 딱 들어가게 함으로써 우리 속에서 딱 탄생하게 하는 거. 그 성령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한 것이 예수님이 그 니고데모에게 가르쳐준 말씀 아닙니까? 그런 부분들. 그 죄인의 몸에서 예수님이 탄생한 것처럼 우리도 죄인의 몸에서 quickening spirit, 살려주는 영이 딱 탄생하도록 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에 의해서 태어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육체가 이제 있으니까 그럼 우리 육체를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우리 육체도 영의 말을 듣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나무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한테. 요 성경 66권을 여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요걸 주신 것은 이제는 네 육체가 영의 말을 듣고 따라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 생명나무를 네가 먹어야 된다. 그래서 이 속에 있는 영이 강력하게 활성화되도록 하면은 여기서 영의 생각이 나오고, 생각이 나오면 우리 혼과 우리 육체까지 이 영의 생각이 전달이 된다는 것이죠. 그 방식대로 네가 살아버리면은 세상을 자동으로 이기는 것이고 세상을 정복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보면 엄청난 거예요. 이게 이제 비밀인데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아니, 글자 보기 힘들어, 나 공부하기도 싫은데 이거 또 보냐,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laughs> 예. 그러니까 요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걸 계속 보면은요, 요 글 속으로, 글자의 세계 속으로 내가 쑥 들어가게 만들어요. 내가 이 속으로 쑥 들어가게 되면은 소화가 되는 겁니다.
아멘.
글자가 내 속에 성령님이 소화를 시켜가지고 소화가 되면은 나한테서 뭐가 딱 나오게 돼요. 이게 생명의 씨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한테서 생명. 생명이 나오게 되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나한테서 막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옆에 사람한테 흘러가게 되면 전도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전도입니다. 사람 교회들 묶는 게 전도가 아니고 제대로 된 전도는 이런 게 전도다.
제가 이 교회에 오고부터 원래 수면 위로 드러나지는 않았지만 제가 늘 두려움이 제 안에 참 많았어요. 트라우마 때문에 두려운 줄 알았는데 월요일날부터 이제 새벽에 그 실시간 그 말씀을 듣는데 목사님이 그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하셨었는데 사실 예배 때마다 두려움에 대해서 말씀을 자주 하셨거든요. 제 안에 두려움은 어떤 거였냐면 쫓겨날까봐 겁나는 거예요. 이 교회에서요. <laughs> 제가 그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었는데 이 교회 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목사님이 새벽 기도 때 두려우면 그 내면이 흔들리는 거라고, 하나님 나라가 흔들리는 거라고 말씀하셨을 때 제 안에 흔들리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멘.
지진이 일어나면 흔들리잖아요.
음,
근데 제 안에 흔들림이 없었어.
음,
깜짝 놀랐는데 어떤 그림이 보였냐면요. 저희 시골 고향집에 집터를 보여주시는데 그 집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제 안이 그렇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월요일날 아주 충격이었어요.
음,
근데 그 충격은 되게 좋은 충격이라는 생각은 들었거든요. 저희 상태를 인식하는 시간이었으니까. 그래서 제가 새벽 예배를 마치고 빨리 출근 준비를 했어요. 오늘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원들이 오기 전에 제가 일찍 가서 도장을 찍고 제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걸 보고 분명히 30년 동안, 아니 제가 신앙생활은 14살 때부터 했거든요. 제가 계속 여기 이 교회에서 쫓겨날까봐 두려웠다고 했잖아요. 그게 제 안에 그 버림받을까봐였던 그 두려움인데 상처는 현재에서 에덴 동산까지 가야 된다고 목사님도 말씀하셨는데 정말 우리 하나님 안에서 성령으로 치유를 받을 때는 현재에서 에덴 동산까지 가라는 말씀이 거기 가야지만이 진정하게 그 치유가 일어난다고 일주일 내내 말씀하시는 걸 들어요. 주일 말씀, 새벽 기도 말씀, 금요 철야 이런 것들을 다 들어서 이것이 정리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게 다 믿어지기 때문에. 그러면서 목사님의 그 모든 설교, 지금 창세기를 설교하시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야곱의 12 아들과 결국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잖아요. 그거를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고 하시는 그 말씀들이 그 의미를 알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요한일서에 지난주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은 주님께서 이루신다라는 그것이 아 정말 주님이 다 이루셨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제가 그 놀랬다 그랬잖아요. 제 안에 아무것도 없었어. 그게 무엇이었냐면 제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 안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꼈을 때 그러면서 이것들이 다 해석이 되어지면서 내가 인식을 못했던 것뿐이지 하나님의 그 완전한 사랑이 정말 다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의 사랑의 기준 개발 계속 그러셨거든요. 생명의 말씀 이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리고 여기서 말씀하시는 주님 말씀하시면은 그것이 하는 것이 사랑이라고. 제가 지난주 제가 멈추는 걸 연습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부산에서 너무 맛있는 빵이 있는 거예요. 딸에게 맛있는 빵을 사서 갖고 가려니까 그 딸이 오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갖다 놓으라고. 아 근데 제가 딸아이 집을 지나가거든요. 그때 김광석의 노래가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하는 그것을 생각나면서 부르면서 주님 딸이 오지 말라는데 제가 가는 것은 사랑이 아니지요 라고 하니까 주님이 그건 침범이란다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우리 친구가 저한테 했던 것들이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우리 친구는 제가 오지 말라 그래도 하나님이 가라겠다 하면서 그냥 오는 거예요. 그리고 선물을 사갖고 오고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 죄책감이 들었거든요. 그 30년 동안 우리 친구가 나한테 했던 것이 사랑이 아니고 침범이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김광석이가 자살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왜 자살을 했는지 알겠더라고요. 자기가 아는 사랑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던 것을 알았으니까 자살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왜 제가 그걸 공감을 했냐면 제가 여기 첫째 주에 와서 육은 죽었다는 걸 깨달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 사랑은 죽은 육이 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난 다음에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저도 자살하지 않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하나님이 없었다면 저 역시 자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정말 떨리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사랑이
예. 너무 아픈 사랑은 우리가 육체가 하는 사랑이죠.
네, 그건 시범이라고.
네, 우리 육체는 아픈 사랑을 하죠. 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히 다른 사랑이에요. 육체가 알 수 없는 그런 사랑이 영이 하는 사랑이죠. 이게 진짜. 그러니 영이 하는 사랑은 그 사람을 완벽하게 자유하게 합니다. 그 사람을 완벽하게 자유하게 하고 하나가 돼버리고 마음도 하나로 알아버리는 이런 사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아픈 사랑들, 육체의 사랑들 이런 거하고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그런 사랑이죠. 그래서 이 사랑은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기술을 배워야 돼요. 이게 하나의 기술이다. 그 기술이 뭔가 하면은 내가 영의 세계를 알아야 되는 기술이에요. 영의 세계를 알아가지고 영이 내 속에 들어와서 이 영이 이런 내 속에 있는 이 영의 세계에서 나오는 그것이, 그 생각이 나를 자동적으로 데리고 가도록. 요게 훈련이 돼야 돼요. 요게 그래서 그러려면 우리 영의 밥을 먹어야 되는데 quickening spirit이라 그래가지고 살려주는 영인데 살려주는 영의 밥은 이거예요. 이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 육체의 밥은 음식이지만 quickening spirit의 밥은 이거예요. 이걸 계속 먹어야 된다. 피상적으로 먹으면 안 되고 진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소화를 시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먹고 소화를 시키라. 소화를 시키면은 내 속에 들어가가지고 소화가 될 때 내 속에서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럼 내 속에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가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 왕성하게 가동이 되면은 내 혼을 점령을 하고 내 육체까지 점령을 해버리는 거죠. 이게 성령 충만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게 나한테서 말씀이 흘러내려가게 되고 내 환경을 변화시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사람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밖으로 표출되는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기술 잘 배우시라. 우리가 지금 묵상하는 것은 사랑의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그 기술 배우려면 옛날에 왜 기술공들 그 구두가게에 구두 만드는 사람이 되려면은 그 구두가게 밑에 가가지고 물 떠주고 밥하는 것부터 배우고 막 다 거기서 모든 거 다 썰고 하잖아요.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도제식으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성경 말씀하고 성령님하고 도제식으로 배우는 거예요. 하나 경험을 시켜가지고 알게 하고 또 하나 경험을 시켜가지고 알게 하고 이게 튼튼한 겁니다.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무슨 이 세례받고 뭐 이게 하면은 뿅 뿅 돌아가지고 공부도 못하는데 답안 나 가르쳐줘가지고 공부 1등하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답안 딱 가르쳐줘가지고 내가 시험 쳐가지고 공부 1등 한다? 그건 가짜죠. 우리 하나님이 치팅 시키는 거죠. 이게. 그러면 그 사람 진짜 실력이 있는 겁니까? 다 가르쳐줘가지고 된 거죠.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하시지 않아요. 사람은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냥 병 고치는 것도 목사님이 떵 해가지고 싹 없어지기를 바란다고요. 이게 그게 내가 1등 하도록 해주세요. 그거는 하나님은 나 다 가르쳐주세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게 원리를 아셔야 되는데 저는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제 속에 있는 성령의 역사가 touching하거나 말을 함으로써 말을 속으로 영으로 알아듣게 되면은 그 영이 힘을 얻어가지고 나한테 부정한 것들을 쫓아내는 그런 거예요.
그거를 도와주는 사람이죠. 도와주는 사람. 손을 잡게 되면은 제 속에 있는 영의 역사들이 전달이 돼가지고 이게 전기통하는 것처럼 전달되면 거기에 있는 이 거룩하지 못한 것들이 앉아 있으면 툭 튀어나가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 대신에 그거를 내가 이 배터리를 잘 유지해야죠. 점프 케이블로 그 점프를 딱 시키면 점프가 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내가 generate 해가지고 만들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속에서. 요게 안 돼버리면 다시 들어가요. 그래서 말씀 묵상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봐가지고 내 실력을 키우시라. 그래서 이 속에서부터 펑펑 쏟아지도록 나오시라. 그게 사랑의 기술을 배운 겁니다.